하천 범람으로 인해 마을 전체가 세 차례나 물에 잠긴 적이 있는 철원 이길리 일대가 국가 습지 보호지역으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지역이라 생태계가 잘 보존돼 있기 때문인데요. 철원군은 습지 생태체험 등을 통한 관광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소연 기자입니다.
푸르른 논이 펼쳐져 있는 철원 평야에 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날이 추워지면 두루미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 찾아오는 철원 동송읍 이길리입니다. 이길리 마을은 1979년 북한 선전용으로 지어졌습니다. 북한에서 잘 보이는 저지대에 마을을 조성한 탓에 한탄강이 범람하면 침수 피해를 입습니다. 마을이 세 차례나 물에 잠기자 지난 2020년 9월 집단 이주가 확정됐고 환경부는 이 지역을 국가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해당 지역은 전체 면적이 1.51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서울 여의도 면적의 52%, 축구장 210개를 합친 크기입니다. 이곳 이길리는 민통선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람에 의해 훼손되지 않은 지역인데다가 이렇게 바로 앞에는 한탄강도 흐르고 있어 환경부는 이곳을 다양한 야생동물들이 찾는 습지로 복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동안 개발이 제한돼 있던 탓에 하천 지형이 자연 그대로 보존돼 있고 생태계가 발달해 있습니다. 흰꼬리수리와 재두루미, 독수리 등 멸종위기인 야생동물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군사지역으로 인위적인 간섭도 또 제한되어 있고 해서 야생 생물에게는 안정적인 서식처를 제공하고 있었고요. 멸종위기 야생생물 21종 정도가 확인이 되는 등의 철새 도래지로서의 큰 역할을 하고 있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되면 생태체험, 생태탐방시설도 함께 설치할 수 있습니다.
습지보호지역으로 이제 지정을 하게 되면은 그 습지 보존뿐만이 아니라 그 습지를 이용하는 이런 시설을 같이 설치하게 됩니다. 그 철새 탐방 등 생태 관광을 활성화해서 그 주민 소득 증대 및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향후 세계적인 습지로 인정받는 람사르 습지 등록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이후에는 대부분 보호지역이 람사르 습지 등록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환경부에서는 람사르 습지 등록을 지원하고 있고.
환경부는 아직 마을을 떠나지 않은 이길리 마을 14가구에 대한 협상을 마무리 지은 뒤 국토부 등 관계기관과의 협의를 거쳐 올해 말까지 습지로 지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청정 환경을 간직한 이길리 일대가 생태관광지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소연입니다.